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일 교회 소식입니다. 헤드라인입니다. 오후 예배는 전교인 봄길 걷기 축제로 오후 두 시에 대덕리 수변공원 내 농구장에서 있습니다. 우천시에는 별도 장소를 공지해드립니다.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교회에서 수변공원으로 셔틀버스가 운행됩니다. 충청연회 여선교회 선교대회가 이십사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천안 하늘중앙교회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 오전 여덟 시에 차량이 출발합니다. 금요 중보기도회가 이십칠일 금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차량 운행을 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중보기도위원을 모집합니다. 로비에 준비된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삼 기 당진 오케스트라 단원 및 성문회복기 병원 남자 예배 도우미 봉사자를 모집하오니 꼭 많은 자원 부탁드립니다. 새생명교회 선교가 이십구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중보기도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김윤자 권사 당진종합병원 입원하셨습니다.
향기로운 자판기 소식입니다. 장재강 청년, 코엑스 서울 모터사이클쇼 사진전 수상 감사하여. 이인재 박순신 집사 자온, 김진규 김봉선 권사 여온 감사하여. 이종진 안미라 선교사, 선교사 파송예배 감사하여. 영아부, 교사 단합 잘 마치게 하심 감사하여. 초등부, 성막체험 은혜 중에 다녀오게 하심 감사하여. 청장년 선교회, 부자가 함께하는 운동회 은혜 중에 마치게 하심 감사하여. 화요전도대, 부국교회 단기선교 은혜 중에 마치게 하심 감사하여 차를 대접합니다.
지금까지 당진감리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